동료 의원 여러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이상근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푸르름이 더해가는 신록의 계절에 제이백구십이 회 고성군의회 임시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되어 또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먼저 비회기 중에도 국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과 국민 행복 증진을 위하여 열정적으로 의정 활동을 펼쳐오고 계시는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지난 제이십일 회 국회의원 선거 기간 동안 본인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신 의원님들과 국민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의원님들께서는 국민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애로사항이 있는지를 확인하였을 것입니다. 또한 간절한 열망도 확인하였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국민들의 간절한 열망을 되새기며 이번 선거 과정에서 흐트러진 지역사회 분위기를 쇄신하고 지역 화합과 안정을 위하여 오로지 고성발전과 국민 행복이라는 공통된 목표 아래 함께 힘과 지혜를 모아 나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일 당면 현안 업무 추진과 함께 봄, 봄철 산불 비상근무 등 쉬지 못하는 가운데서도 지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를 차질 없이 수행한 공직자 여러분들의 노고에도 깊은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공직자 여러분들 또한 지역 주민과 상생하고 소통하는 자세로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의 행복을 위하여 다같이 힘을 모아주실 것을 이 자리를 통해 재삼 당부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난 사월 십오일 고성군의회는 국민 여러분의 성원 속에서 개원 삼십오 주년 행사를 맞이했습니다. 삼십삼 년이라는 장구한 역사를 기록할 수 있었던 것은 국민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 덕분이라고 늘 생각해 왔습니다.
지방자치 발전에 늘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삼십삼 년 전 고성군의회에서 울렸던 의사봉 소리에는 국민 여러분의 뜻이 담겨 있으며 국민의 목소리 또한 담겨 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의 초심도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앞으로도 그 뜻을 이루게 하여 초심을 유지하면서 절대 일을 그르치지 않는다는 초심불망 마우적착짐의 자세로 한결같은 걸음을 이어나가기를 원합니다. 늘 국민만 생각하는 의회가 됩시다. 또한 지방의회의 사명과 책무가 국민의 입장에서 국민을 위해 일하는 데 있다는 것을 가슴 속 깊이 되새기면서 늘 국민과 함께하는 의회, 초심을 잃지 않는 의원으로 거듭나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공직자 여러분, 오늘부터 칠 일간 열리는 이번 회기 동안 조례안 등 각종 부의안건 심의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안건 하나하나가 우리 국민 생활과 직결된다는 점을 유념하시고 의원님들께서는 회부된 안건에 대하여 면밀히 잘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행기관에서는 추진하는 사업들에 대하여 합리적인 방향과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한 단계 더 발전하는 우리 고성군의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말 그렇게 하셔야만 됩니다. 또한 공직자 여러분께서도 성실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내실 있고 알찬 성과를 거둘 수 있도록 많은 협조와 노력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우리 고성군의회는 지금보다 더욱 발전적인 모습으로 지역 발전과 국민의 복리 정진을 위하여 국민만 생각하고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자세로 항상 국민과 함께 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국민만, 국민만 위하는 든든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지금 농가에서는 본격적인 영농철을 맞아 그 어느 때보다도 분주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집행부에서는 적기 영농지도와 함께 농기계 사용 증가에 따른 안전관리에도 철저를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농업인 여러분께서도 농번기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건조한 날씨로 전국적으로 크고 작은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역은 한 건의 산불도 발생하지 않도록 산불 예방을 위한 경계 태세에도 철저히 관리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겠습니다.
이제 곧 예, 가족의 달인 오월이 다가옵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해야 할 시기에 소외받은 이웃이 없도록 세심한 배려와 아낌없는 지원을 부탁드리며 사랑과 감사와, 감사가 넘치는 오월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환절기에 늘 건강 유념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국민 여러분의 가정에 일터에 항상 행복과 행운이 늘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십이 회 고성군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제일 차 본회의가 개의되겠습니다.
예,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운이 되었으므로 제이백구십이 회 고성군의회 임시회 제일 차 본회의를 개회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건 사무과장 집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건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이백구십이 회 고성군의회 임시회 집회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번 임시회는 허옥희 의원 등 육 인으로부터 임시회 소집 요구에서 지난 사월 십이일 의회 운영위원회에서 협의한 후 사월 십이일 고성군의회 의장이 집회 공고하여 개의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의안 접수 및 회부사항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원 발의로 고성군 여성 청소년 생리용품 지원 조례안 등 네 건이 발의되었으며 지난 사월 팔일 군수로부터 고성군 자살 예방 및 생명존중 문화 조성을 위한 조례안 등 아홉 건의 안건이 제출되어 소관상임위원회에 각각 회부하였습니다. 끝으로 김석환 의원으로부터 오 분 자유발언 신청 접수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신청하신 김석환 의원님, 예, 나오셔서 어, 김석환 의원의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석환 의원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고성군민 여러분, 최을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근 군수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성읍 대화면 지역구 김석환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고성군 치유농업 활성화 방안 마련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근 한국 사회는 사회적 불안이 가중됨에 따라 묻지마 폭행과 살인 등의 범죄로 국민 네 명 중 한 명은 정신건강 위험 신호 이상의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언론 보도를 심심찮게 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보건복지부와 한국생명존중희망재단의 통계에 의하면 이천이십이 년 우리나라 자살 사망자 수는 일만 구백육 명으로 오이시디 회원국 중 자살률 일 위, 통계청 사망원인조사에 따르면 고성군은 이천이십이 년 경남 시군별 자살 사망자와 자살률에서 인구 십만 명당 이십 명으로 경남도 내 평균 자살률 이십육 점 칠 퍼센트를 훨씬 상회한 삼십구 점 칠 퍼센트로 자살률 일 위라는 불명예를 얻고 있습니다. 이에 본의원은 국민 정신건강 예방 차원에서라도 대안 마련의 절실함을 느끼고 농업 농촌 자원을 활용하여 다양한 치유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국민의 신체적, 심리적 건강 촉진과 삶의 질 향상을 도모하는 산업으로 치유농업을 활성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우리나라 정부에서도 치유농업 활성화를 위해 이천이십 년 삼월 치유농업 연구개발 및 육성에 관한 법률을 제정하여 전국민 정신건강 핵심 방안을 마련하겠다고 밝혔고 올해 이와 관련한 예산을 대폭 반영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농촌진흥청의 치유농업 연구와 조-, 조사자료에 의하면 실버 주말농장 운영을 통해 우울감은 육십 퍼센트, 총 콜레스테롤은 오 퍼센트, 체지방률은 이 퍼센트 각각 감소되었으며 치유농업을 체험한 경도 인지장애 노인들의 인지기능이 십구 점 사 퍼센트 향상되었고 기억장애는 사십 점 삼 퍼센트 감소했으며 우울감은 정상 범위로 회복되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고성군에서도 고성군 치유농업 육성 및 지원조례를 제정하여 농업, 농촌 자원을 활용한 치유농업 활성화에 힘을 실어야 할 때라고 생각됩니다. 조례안에는 치유농업 자원 발굴, 치유농업 시설 조성, 프로그램 개발, 교육, 연수, 체험, 홍보 사업 등 육성 지원에 관한 내용을 포함하여 치유농업의 성장 가능성과 정부의 정신건강 정책 기조에 발맞춰 치유농업을 체계화하고 지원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첫 번째로 치유농업 활성화를 위한 체험시설, 교육, 치유농장 육성 방안을 다각적으로 검토해야 합니다. 우리 고성군의 경우 이천십팔 년부터 농촌 교육농장 및 치유농장 열한 개소가 지정되었으며 현재는 주로 치유농장 위주로 신규 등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치유농업 펌핑장 조성 시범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올해부터 내년까지 이 년간 총 사업비 사억 오천만 원을 투입하여 치유농업, 치유농업 펌핑장 시설 및 진단실 조성, 프로그램 개발, 실내외 치유농업 체험 등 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연과 함께하는 농촌 치유가 새로운 소득 창출의 기회로 적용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현재 치유농업과 관련한 시설과 프로그램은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행정에서는 우리 고성군 농업의 규모와 수요층이 연계될 수 있도록 다양한 체험시설 교육, 치유농장 육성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로 지역 농가 및 신규 농가를 적극 발굴하고 지원 양성할 수 있는 기반 조성에 앞장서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고성군만의 차별화된 치유농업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 운영 전략 수립입니다. 차별화된 프로그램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고성군 영세 농가들이 치유농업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재정적 지원을 확대하고 운영에 필요한 인적 자원을 확보함으로써 농가의 부담을 줄여줘야 합니다. 또한 치유농업에 대한 이해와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농가 대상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농가 스스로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운영 전략 수립과 지원에도 소홀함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덧붙여 우리 지역의 보건의료기관, 농업경영체, 사회복지기관, 학교 등과의 유기적인 협업체계를 구축하고 우리 고성군의 강점인 자연경관과 연계한 치유관광 플랫폼 구축과 상품화로 관계인구 유입, 관광, 홍보에 최선을 다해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이처럼 치유농업은 일상생활 속에서뿐만 아니라 치유 효과도 확장할 수 있으며 농촌관광 확장이라는 측면에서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이상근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 우리 고성군의 인구 소멸을 막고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새로운 신성장 산업으로 치유농업을 만들어가는데 각고의 노력을 기울여 주시길 바라며 이상 오 분 자유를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팔 일부터 사월 이십사일까지 칠 일간으로 회기를 결정코자 합니다. 의원 여러분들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회의록 서명위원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위원은 의원 여러분께서 사전에 협의하여 주신 대로 우정욱 의원님과 최도익 의원님을 선임코자 합니다. 이의가 없습니까? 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 결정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 및 기간은 지방자치법 제사십구 조와 고성군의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에 관한 조례 제이 조 이 항에 따라서 매년 일 차 정례 기간 중 구 일 이내로 실시토록 되어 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실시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도 제일 차 정례 기간 중이며 행정사무감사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일일부터 오월 이십구일까지 구 일간으로 하고 감사 방법은 상임위원회별로 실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들 이의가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감사 계획서를 작성하여 사월 이십사일 개회되는 제이 차 본회의에서 승인을 받을 수 있도록 사전에 준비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휴회인을 상정합니다. 상임위원회 활동을 위하여 사월 십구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삼 일간 본회의를 휴회하고자 합니다. 이의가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